안녕하세요. 부동산아울렛 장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부동산아울렛 장소장입니다. 항아리 상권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항아리에 물을 담을 때 공간이 한정적이라 더 이상 담지 못하고 넘치는, 즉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는 모습을 빗대어 항아리 상권이라고 합니다. 상가 주변을 주거 배후 세대가 둘러싸고 있어 더 이상 상권이 확장해 갈 곳이 없어 지속적인 고정상권을 지니고 있는 곳이 바로 항아리 상권입니다. 한정적인 상권이라 더 이상 확장하지 못하기에 상권이 제한되어 있어 더 이상 확장하지는 못하지만 튼튼하고 확실한 배후 상권이 있어 수요층이 다른 곳으로 빠져나가지 않기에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최고의 상권으로 칩니다. 더구나 요즘에는 인터넷 쇼핑, 물류 시스템의 발달로 중심 상권이라는 개념이 많이 쇠퇴했고 핵상권들이 많이 발달하고 있는 추세기에 이런 상권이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주는 최고의 상권으로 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건물이 바로 이런 항아리 상권 역세권 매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각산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있는 곳 건너편 북쪽으로는 안신공업단지가 있고 제가 있는 곳 뒤편으로는 동호지구입니다. 2004년부터 아파트 단지들이 입주를 시작했고 현재는 상권들도 진작에 자리를 잡아 이제 안정적인 상권을 이루고 있습니다. 어린이집과 유치원들도 주변에 넘쳐나고 강동초등학교를 시작으로 중고등학교를 아파트들이 둘러싸고 있어 자녀 키우기에도 좋은 환경이라 신혼부부, 젊은 가정들이 많은 것도 이것 또한 특징입니다. 그렇게 젊은 분위기에 생기 넘치는 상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곳에도 몇 군데 상권이 있지만 단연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건물 쪽으로 상권이 제일 좋습니다. 지하철 바로 앞에 위치한 상권이고 많은 세대가 있는 쪽으로 붙어있는 상권이라 이용객들도 많습니다. 보시다시피 골목길 쪽으로 식당, 패스트푸드점, 카페들도 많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입니다. 각산역에서 도보로 3분 거리지만 앞쪽 건물을 통과하신다면 도보로 1분 안에도 걸어서 각산역까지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육교 쪽으로 이어지는 길에서 15m 도로로 이어지는 8m, 15m 코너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골목길 안쪽으로도 지나다니시는 분들이 많아 상가들이 빼곡히 들어와 있습니다. 코너에 있어 인물도 참 좋습니다. 건물은 2003년 11월에 준공되었습니다. 대지 면적 114.2평, 연면적 269평으로 준주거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1층에 피자집부터 미용실, 귀금속 등 1층에만 상가가 6개 있습니다. 건물 옆으로 돌아서면 주차 가능한 공간이 있습니다. 대장상 4대 주차 공간이지만 길목까지 차를 댄다면 6대까지는 가능해 보입니다. 건물 내부에 깨끗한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에 스터디 카페, 3층은 학원이 들어와 있습니다. 4층에는 사무실 2개 있습니다. 옥상 방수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추후에 방수 한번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현재 1층에 작은 상가 한 곳과 4층에 절반의 사무실이 공실로 있습니다. 오늘 건물의 매매 금액은 21억, 은행 대출 10억 쓰고 계시고 보증금 1억 받아두셔서 인수금액은 10억입니다. 건물 전체 상가에서 나오는 한 달 월세는 관리비 별도로 635만원입니다.
문의 주시면 건물의 임대 내역서 보내드리고 내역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월세 욕심도 없이 그냥 통일해서 다 받고 계십니다. 건물 내부도 굳이 리모델링 하실 필요 없을 정도로 깨끗하기에 마음 편하게 들고 계시기에 그만인 마음 편한 물건입니다. 오늘 건물 매입하셔서 욕심 한번 내보셔도 될 만한 건물인 듯 합니다. 오늘 매물 어떠셨나요? 항아리 상권 역세권에 추천드릴 만한 건물입니다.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